들어가서 이렇게 C 영매 길드 스킬. 어,
아, 그리고 장비창 켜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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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방금 아이템 창에서 장비창. 아, 오케이. 그 시드링 위치에 잘 돼 있는지
음, 도전해 볼게.
봤고.
영매. 내가 존나 느린데.
나 천천히 해도 된다. 시간 많다.
길드 스킬.
오케이, 버프 올리고.
이라고 버프. 버프가 뭐였더라? 버프가 뭐였지? 아, 가면서 켜야겠다. 가면서 <laughs> 씨발.
어, 가면서 캐라, 가면서.
왜 이렇게 렉 걸려, 렉 걸려.
천천히 해라.
뭐 잊은 거 없나?
음, 다 했어.
편하게 치야겠다.
음, 편하게 쳐라.
어차피 오십 층 못 깨는 거 지금은.
발록.
아, 왔다, 씨발.
인피 한번 켜도 될 듯?
오케이.
십삼 층쯤에서. 음, 지금 키면 된다.
집, 집.
음.
강해졌군. 메이플 월드의 사람들은. 하지만 검은 마법사를 이길 수는
이제 발록.
아, 리브라 꺼졌어.
오케이, 빠르다.
십오 층이 그거지.
음, 이제 크림슨 발록.
너무 그, 어, 인피 나왔다. 그 너무 급하게 내려가나?
나이스. 뭐 괜찮다. 언스 돌리면서 내려가도 되는데 그냥 쭉쭉 가면 된다 일단 지금은. 삼십 층에서 아카이럼은 최대한 빨리 잡자. 십 층 남았다.
그래.
아카이럼 잘못하면 그거 걸리거든? 마방 걸리거든?
헐.
샤프랑 오도 올리고.
어, 지금 이십삼 층이고.
음. 매용 올렸지?
아니? 이거?
어. 매용 투 말고 그냥 매용.
어, 그냥 올렸지.
음.
아이씨. 벌써 이십팔 층. 아카이름이 몇 층인데?
삼십 층.
아, 그래.
일단 삼십 층까지는 빠르게 가자.
그래.
인피가 이십오 초 남았거든?
오케이.
아카이럼 잡고부터는 언스 좀 돌리면서 가도 될 듯.
지금,
이제 아카이럼. 나이스. 와, 저거 마방 걸릴 뻔함 방금.
아, 뭐야. 아, 진짜?
어.
극혐이네.
마방이나 물방 걸릴 뻔함. 이번 층부터는 이제 언스 좀 돌리면서 가자. 인피 꺼진다.
응.
오케이. 나이스. 오, 빠른데?
아따, 인스, 언스 돌린. 오, 나왔다.
어, 언스 돌리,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지금부터는 그냥 빠르게 올라가면 될 듯. 오케이, 인피 될 수 있을 때 써주고. 나이스.
아, 씨, 안 닿노.
걔한테 걔한테 빨리 죽었다. 오케이, 들어가서 언스 돌려주고.
벌써 삼십육 층이네.
음. 나이스.
나이스. 언스 한번 돌리고. 다음 층까지는 빠르게 일단 올라가자. 오케이, 올라가자. 이거 끝나고 오버로드 마나랑 분부.
오케이.
오버로드 마나랑 분부 쓰고 언스 한번 쓰고 올라가자.
오, 나 이거 안 썼었다.
아, 괜찮다, 괜찮다. 거의 거의 그거 없었다. 거의 로스 없었거든.
어, 인피 나왔다.
나이스 나이스. 인피 떴고.
아, 나 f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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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e. 사십 층 이제.
음.
아, 씨발.
괜찮다, 괜찮다.
레벨 버프, 레벨 버프.
랩업 랩업.
잠시만. 잠시만, 이거 아닌데? 랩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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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랩업 어디? 랩업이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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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아, 이거 그냥 그거 써야 된대. 내 이런단 말이야.
괜찮다, 천천히 해라. 그 다음 크뎀링 지금 바로 바꿔. 아니, 들어가서 바꾸지 말고.
아, 진짜?
오케이. 크뎀링 페이지 다운. 그 다음 링썸. 들어가서 바꾸지 말고.
아, 떴다.
끝나고 바로 들어가지 말이 일단.
어.
끝나고 언스 한번 쓰, 아, 어, 반지 바꾸고 언스 한번 쓰고.
다음에 리레제 링서.
음, 리레. 인피 삼십 초 남았거든.
오케이.
들어가서 언스 한번 쓰고. 십팔 초 안에 잡아야 된다. 나이스. 언스 한번 쓰고 반지 바꾸고.
아, 웨퍼. 어, 인피 나, 인피 나왔다.
나이스. 잘 떴고. 그 다음 웨폰 퍼프. 나이스. 들어가고.
엘링, 엘링, 웨폰 버프 리, 리브라 엠버링 오케이.
리브라 엠버링크.
리브라 돌면 써야겠다. 오케이, 나이스.
다.
그 다음 링이 안 적혀있거든?
응, 노바 나머지 극딜.
어. 인피 아직 시간 많이 남았고. 시간 되면 언싸움 돌리고. 알았어.
모르겠다. 스윙미 쓸란다.
니가 갖고 와서 노바 써라.
어. 이 물약을, 어, 물약, 놀래라. 인피 이십 초 남았네.
음. 밑에 들어가면 안 돼.
음, 리테, 리테.
어. 끝물,
리테가 어디지? 오케이, 들어가면 되겠다.
끝물 좀 쓰다가 인피 쓰자.
음, 리테 프레.
이제 인피 써주고. 인피 써주고. 리브라 십사 초.
지금 사십칠 층. 아, 오케이.
리브라 돌았고. 웹업 교체하고 원스.
아, 오케이. 웹헙 교체.
오케이.
이거 프레이가 있어가지고 빨리 넘어간 게, 아, 꺼졌다, 씨발.
음. 웹업이랑 엠버링크 맞춰서 같이 써야 된다.
음,
인피 사십 초 남았고. 엠버링크 온. 인피 십오 초. 비메 돌았고.
인피 꺼진다.
음. 존나 안 나오네.
괜찮다, 괜찮다. 잘 넣고 있다. 리브라 아끼자.
음, 아낄래. 오, 쉣.
인피 그냥 다음 층에 쓰자. 피 얼마 안 남았다.
음, 음,
끝나고 리레로 교체.
음. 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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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레.
오케이.
리레 프레임 영.
인피 올려야 된다. 그거 써라. 저주 막아주는 거. E.
Thank you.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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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인피 사십오 초 남았다. 언스 한번 돌리자.
아, 존나 안 나오네.
다음에 링 바꿔야 돼.
어, 링오썸, 링오썸이.
링호썸. 맨 왼쪽. 어, 거기. 바로 들어가자. 나이스. 링썸 page up. 인피 십사 초 남았다.
리레 교체. 아, 리레 아니고 웨폰 버프 교체.
웨폰 퍼프에다가
오케이. 언스 좀 돌리자. 오케이. 일단 딜 넣고.
웨폰 퍼프 프레이 메이트.
근데 지금 인피가 없거든?
아, 스바. 존나 약하다.
괜찮으니까 인피 삼십오 초 기다렸다가 넣자.
그럴까?
이 공반 풀리고 그 다음 공반까지 한 팔십 초 정도 되거든?
아, 그래.
어, 일단 언스 계속 계속 쓰면서 딜 조금씩 넣다가 그때까지 안 나오면 인피 쓴 다음에 바로 극딜 넣자.
그래요.
언스 한번 쓰고. 오케이. 이제 인피 오면 인피 돌고 바로 극딜. 웨폰 퍼프 프레이 매용투 리브라 엠버링크 전부 다 올리고. 리브라. 반.
오오오, 오,
오케이 오케이. 딜 거의 다 넣었다. 딜 거의 다 넣었다.
이거 다음에 뭐지? 두 번째로 리레, 리레, 리레.
어, 리레.
이게 안 돼.
됐어 됐어 됐어. 딜 좋거든.
어, 반 이상 까다, 깎, 깎, 깎았다.
어, 깰 것 같거든. 침착하기만 하자.
아, 깨지는 못하겠는데.
십사 초 후에 엠버링크 돌거든.
오케이.
엠버링크 돌고 디포 아꼈다가 그때 다 쏟아 넣자.
왜, 어, 뭐야, 갑자기 왜 눌렸어? 아, 아, 이거 그거다.
지금 엠버링크.
제자. 오, 좆될 뻔, 좆될 뻔, 좆될 뻔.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야, 이거 보조 사면 무조건 되겠다.
까비. 육,
시간
어,
한 십삼 분, 아, 아니지. 육백구십육 초라고? 십일 분 삼십육 초에 깼거든?
오, 존나 계산 빠르네. 십일 분 삼십육 초.
이러면은 보조만 있으면 무조건 깬다.
음, 언스도 되게 운 별로였잖아, 그제? 한 번 나왔지 않았나?
음. 언스 진짜 안 나오더라. 아니, 이게 너무 불편하네.
<laughs> 그 벤젠스 푸는 거.
에, 에. 그러니까 언스를 쿨마다 쓰라고 하고 싶은데 그 푸는 게 너무 귀찮아서 쿨마다 쓰라고 하질 못하겠네.
이미 이딴 식으로 한 게 손에 익어버렸다.
그래? 그러면은 이거 쓰면은 쿨마다 언스 써주라. 인피 너무 빈다.
어, 그- 어, 그러고, 있- 그러고 있었지 않았나? 네, 그러고 해- 있었던 것 같은데. 야, 힐고수, 힐고수 이분, 캬, 지린다.
어,
육십 층.
아, 이 사람이 그 계정 많이 갖고 있다는 사람이구나.
아, 아니, 이, 이, 이 사람, 이 사람은 비숍으로 해방한 사람이고, 어, 에모님, 에모님인데 그 사람은 그거 안 치는가 보다.
아, 진짜? 음. 아니, 언스를 완전 나만큼 그렇게 빽빽하게 채우진 않던데.
아, 내가 그랬나?
어.
그, 그, 그 내가 멀, 내가 말했듯이 멀티가 안 돼가지고,
근데 어 근데 언스를 계속 중간중간에 쓰라고 하기가 너무 너무 귀찮아 보여서 그냥 말 안 했거든.
음, 이, 지금 이거, 이거, <laughs> 이거, 이거 뭐냐? 이거 존나 흑백으로 돼 있는 거, 저,
아니 어 그러니까 그 흑백으로 돼 있으니까 뭔가 말을 못 꺼내겠더라고.
<laughs> 존나 족 같아가지고, 진짜.
그러니까 언스 쓰는 거 자체도 딜 로스인데 이걸 풀고 해야 되니까.
그니까, 거기다 일 초 플러스. 게다가 여기 씨발, 하이퍼 이거 벤젠스 있잖아.
음.
하이퍼에 일 초까지 붙어 있다, 재사용 대기 시간.
그러니까.
개쓰레기. 아, 그래도 꽤 선방했다. 나 이 정도, 어,
아니 지금 이거 보면은 이거 팔 분 사십 초에 깬 사람은 그냥 사십구 층 치고 나온 사람이고 이거 거의 네가 지금 마지노선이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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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 지금 코모 다음.
쪼, 조금만 spec up 더 하거나 아니면은 보조 사면은 엄청 넉넉하게 깰걸?
그러게. 어, 음, 오케이, 녹화 종료.